안녕하세요. 시골길 생생입니다.
한 말씀만 하소서. What are you doing there?
요래요래 아침 햇살을 즐기며 캠핑 8일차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하루 더 묵을 예정입니다. 이제 집으로 갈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쉽다. 그래서 진짜 진하게 하루를 보내고 싶습니다. 엄청 작은 시골 마을이라 뭐가 있을까 싶지만 그래도 마을을 둘러보기로 합니다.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며 자연과 함께하는 소박한 마을을 즐겨봅니다. 오래된 교회, 낡은 건물들, 이색적인 분위기가 왠지 정감이 갑니다. 곳곳에 자리하고 있는 데코레이션도 마음에 듭니다. 보아하니 이 지역에는 빵축제가 열리는 모양인데 날짜가 안 맞아서 빵축제는 물 건너갔나 생각할 찰나 빵축제까지는 아니지만 프랑스 전통 방식 빵 굽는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여러 명의 빵 장인들이 손발을 맞춰 착착 일사천리로 움직입니다. 오븐을 청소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오븐 속에 재를 긁어내고 나뭇잎에 물을 묻혀 안에 있는 재를 모두 닦아냅니다. 오븐 안은 상당히 뜨겁습니다. 젖은 나뭇가지 몹을 집어넣자 훅 하고 김을 뿜어냅니다. 동네에서 모여든 아이들은 옹기종기 모여 앉아 구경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청소하는데 꽤 시간을 잡아먹습니다. 오랫동안 같이 일하셨는지 팀워크는 끝내줍니다. 아이들은 한자리에 모여 앉아 왁자지껄 떠들며 빵 굽는 과정을 지켜봅니다. 한참 구경 끝에 이번엔 우리 구경꾼들에게도 빵 반죽을 오븐에 집어넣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무수히도 많은 빵 반죽이 오븐 속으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직원분들을 시작으로 사람들이 점점 모여듭니다. 빵을 나르는 손길이 매우 분주합니다. 직원분들이 반죽을 둥글려서 주면 길게 줄을 선 아이들과 어른들이 신이 나서 오븐으로 가져갑니다. 빵 반죽들은 오븐 안에서 차례대로 자신의 자리를 잡고 앉아 있습니다. 저 빵 반죽들은 오븐 안에서 인고의 시간을 갖고 맛난 빵으로 재탄생할지어니. 빵 반죽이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대체 이 오븐의 사이즈는 뭐여? 장작을 태워 굽는 빵이라 마을 전체가 나무 타는 냄새로 진동합니다. 밖에선 구워져 나온 빵을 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릴라와 오타니도 동참합니다. 참 아무것도 아니지만 모두가 함께하니 즐겁기가 그지없습니다. 쭉 줄지어 서서 빵 반죽을 배달하는 재미. 이런 체험을 어디에서 해볼 수가 있을까요? 그것도 이런 전통 방식을 고수해서 빵을 굽는 게 이제는 정말 드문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옷에 밀가루를 잔뜩 묻히기도 하고 빵 반죽을 들고 있는 사이 옆에 있는 아줌마가 볼에 밀가루 분칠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런 게 사람 사는 거지 싶습니다. 잠시 이벤트를 즐기고 빠져나왔습니다. 뭐 좀 마실 게 있나 두리번거리는 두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레스토랑은 문을 닫았고 우리는 발길을 돌려 잠시 주변을 돌아볼까 합니다. 밭에서 금방 딴 듯한 싱싱한 주키니야. 이건 뭐야? 이건 파인감? 더운데 음료수도 못 마시고 걷는다고 뿔이 난 오타니. 에이, 그래도 경치는 좋잖여. 살살 달래서 다시 걸어봅니다. 둘이 걷는 모습 똑같은 거 어쩔 거요. 시원한 물에 얼굴을 씻어봅니다.
시원해, 태호야?
기분이 좀 나아졌습니다. 또 걷는다. 휴. 얼른 내려가서 쉬고 싶은데 릴라는 자꾸만 더 깊은 곳으로 데려갑니다. 쨍쨍 내리쬐는 햇빛에 기진맥진하기는 합니다. 잠시 좀 앉아서 쉬었다 가세. 매살 것 같다. 저 구름은 생긴 게 멧돼지 같으다. 내 맘대로 상상해 봅니다. 잠시 쉬었다 걸어 내려와 물 만났네. 물 만났어.
물을 보자마자 빤스바람으로 뛰어든 릴라.
Shoes on 해, 빠삐. Shoes on.
어메 어메 눈 벌어버렸어.
Shoes on.
이래봬도 물은 아주 차갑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차디찬 물은 어디서 왔나? 어디서 왔나? 릴라가 자꾸 물속으로 들어오라고 손짓합니다.
있어? 난리가 난리가 났어.
아, 싫다 나는. 같은 DNA를 가진 오타니도 들어갑니다. 하여간 못 말린다.
좋아?
잠시 시원한 물에 기분을 전환해 주시고 서로 좋아 죽는 릴라와 오타니. 에휴, 이 뭐여, 이산가족 상봉이여 뭐여. 릴라가 물속에 들어가니 목욕탕 물이 되어불었어. 뜨거운 햇빛으로 지친 마음 시원한 계곡물로 풀어주고 우린 다시 캠핑장으로 갑니다. 오타니 이 잡아주는 아빠. 흡사 동물원에 누가 하는 짓이랑 비슷합니다. 실은 살인 찐득이가 붙었나 확인 중입니다. 한국 김에 진심인 오타니, 오늘도 감사의 인증 한방. 자주 배가 고프신 릴라와 오타니가 오늘 저녁 봉골레 파스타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맛나게 잘해라. 소스 만들고 파스타 넣고 물 한 통 넣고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원팬으로 다 끝내버려. 이번엔 오타니가 매트 위에서 장난질을 하다가 그만 꽈당 하고 떨어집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대. 엄마는 저녁을 열심히 만들고 있는 아빠에게 똑바로 하라며 진한 잔소리를 해댑니다.
네, 이거 넣었어요. 봉골레 봉골레. 넣었어. 이거를 넣었어.
봉골레는 맛난 향내를 풍기며 뽀글뽀글 들썩들썩 잘도 끓어댑니다.
타임하고 오레가노 넣었어요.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오늘 저녁은 후루루 쩝쩝 폭풍 흡입하겠구만.
맛이 어때요? 라울렌즈 허저씨.
맛난 파스타가 다 익었을 무렵 괴기 없는 식탁 섭섭하니께 소세지도 몇 개 구워주고, 설마 그걸 다 먹느냐고 물으신다면 네 하고 대답하지요.
맛있어요? 있는 스파게티 완성입니다. 맛있게 먹읍시다. 나 소세지가 2라운드 되겠습니다.
먹고 치우고 임시 방편으로 모기 퇴치기도 만들어 봅니다. 웃통을 벗어젖히고 도와주겠다고 달겨들어서 다 모자이크 처리했어. 하루에 2번 눈 베릴 순 없다 이거지. 어쨌든 이리저리 하여 모기 퇴치기는 잘 만들었으나 효과는 한 개 없었고 참 이상하게도 나만 물렸다는 거.
됐어? Sugar water인데.
모기는 맨날 나만 문다. 내 피가 그리 매력적이란 말이냐? 아님 나한테 뭔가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거냐? 체스 게임을 하며 신경전이 극에 오른 릴라와 우탄이 절대 질 수 없는 한판.
Coffee.